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네, 네, 아주 잘했습니다.
어떻게 저녁 식사는 하셨고요? 예. 예, 선생님 오늘 모자가 아주 멋지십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예, 예.
고맙습니다.
저 영국의 유명한 배우 그 션 코네리와 예, 비슷하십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예. 어떻게 영화는 좀 종종 보십니까?
자주 보죠.
아, 그러시군요. 우리 저 예, 예.
수상한 그녀, <laughs> 또 변호사.
<laughs> 최신작이요. 예.
<laughs> 아니, 옛날에는 옛날 영화를 주로 보러 갔어요.
네, 예, 예, 예. 예, 예.
해외 영화라 그래서 옛날 영화를 주로 보러 갔는데, 그때는 우리 이제 고등학교 때는 극장에도 함부로 못 갔어요.
예. 그렇겠죠.
극장에 몰래 갔다 들키면 정학인데, 내는 매주 다니면서도 한 번도 정학을 안 먹었어요. 그 비결을 뭔 줄 아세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임금석에 앉는 거야. 경찰이 앉는 자리에 딱 앉아 있는 거예요. 임금석에 학생이 가 있으리라고 누가 생각했어요? 그렇지 않,
임검석이 임시 검문석.
그래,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말 임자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고등학생이 겁대가리도 없죠.
아,
임금석에 딱 앉아 있으니 그것도 교복 거꾸로 입고 말이죠.
예,
근데 어쩌다가 한번 저 극장에 간 친구들이 걸려가지고 정학 먹고 그러더라고요.
예. 우리 지금 이 현 정부에서 그 문화 융성 정책으로 지금 많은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있고요.
음, 네.
들리는 말로는 대통령께서도 지금 뭐 주말마다 이렇게, 아니, 주중에 극장을 한 번씩, 예, 예.
예. 주중에 한 번씩 가신다고, 새누리당 의원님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그러시군요.
근데 대통령이 그냥 영화를 보러 가시는 게 아니고, 문화 현장에 자주 가시면, 아무래도 영화를 제작하는 사람이나 작품을 만드는 사람들이 용기를 가지고 문화 융성 산업 쪽에서 더 동기 있게 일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 때문에 네, 격려도 하실 겸 현장에서 확인한다 이런 취지에서 매주 그렇게 열심히 하신대요.
아, 예. 그렇겠죠. 예. 격려도 해주시고, 예. 예, 예.
우리 국민들이 그런 걸 좀 알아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고 저 대통령님께서 혹시 또 스포츠를 또 좋아하신다는 뭐 테니스인가요?
네, 테니스를 오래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저도 한 30년 했는데 제 같은 경우는 폼이 안 좋아요.
아, 그러시군요. 아, 이렇게 뵈면은 팔뚝이 이 청년 팔뚝이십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예. 시계 좀 잠깐 좀 풀어주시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또 이게 시기까지 풀려야 되네요.
예, 한번 좀 이렇게 좀 보여주십시오.
예.
예, 팔뚝을.
저는 뭐 별론데,
아유, 예,
테니스를 하다 보면 재미있죠.
예. 아, 재미가 있고,
그래서, 네, 앞으로 달려나오게 하고, 뒤로 또 달려가게 하다가 숏볼을 주면 못 받죠.
예, 예,
이 서비스가 중요하고요.
사라포바, 마리아 사라포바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때 자기 아버지가 돈이 하도 없어가지고 500불 가지고 미국을 데려갔는데요.
예, 예, 음, 예, 예.
나브라틸로바라고 하는 옛날에 유명한 그 테니스 여선수가 있었죠.
음. 아, 여제죠, 여제. 예, 테니스 여제?
예, 데리고 갔대요. 우리 딸을 이렇게 체력이 생긴, 체구가 생겼는데 테니스 시켜도 되겠는가 해가지고 이제 테니스를 시작을 했는데 나브라틸로바가 그랬대요.
아하, 예, 아하, 예,
열심히 연습하면 될 수 있다. 훌륭한 선수가 될 키나 팔 길이가 충분히 나온다.
음, 아하,
이 얘기를 듣고 이제 아버지가 이제 테니스를 시켰는데 사실 잘 쳤죠.
예, 아,
그리고 백핸드도 좋고요.
예, 음,
또 투지가 좋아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잘하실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정몽준 전 의원께서도 이제 테니스를 좋아하셨고요.
네, 음,
또 정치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철승 전 당수가 계세요.
음, 예, 예,
고려대학교 나오고 삼김 중에 한 분인 시절에 이제 야당 총재를 하셨으니까요.
예, 예, 예,
이철승 총재. 지금도 얼마 전에 면전에서 뵈니까 건강하시더라고요.
음, 아,
테니스 덕분인 것 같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테니스 하신 것은 제가 이제 쭉 들었는데요.
네, 예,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봐요.
음,
리더가 또 운동을 열심히 하면 국민들도 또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겠고요.
예. 그리고 우리 대통령님께서 또 다른 운동 좋아하시는 거 있나요, 혹시 또? 아, 요가.
요가를 통한 어떤 컨트롤에 관한 뭐 기본적인 체조라든지 이런 것도 좋아하시고요.
예, 음, 아,
먼저 자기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캐릭터를 가진 운동들을 좋아하신다고 그래요.
예, 음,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뭐 좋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외교를 하다 보면 체력이 많이 소모가 되거든요.
어, 그렇겠죠.
말씀을 많이 하셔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도 이 카자흐스탄이나 이쪽에 이제 유럽 순방을 하시게 되겠습니다만은 거기서도 체력이 많이 필요로 되죠.
예, 예, 음,
그래야 열심히 일하셔서 이제 외국 기업들이 한국에 투자를 한다든지 하기 위해서는 대통령이 말씀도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아무래도 스포츠, 문화, 또 레저, 예, 지금 또 보니까 다행히 또 지금 월드컵이 지금 바로 목전 직하에 지금 다가왔습니다.
네, 네, 네. 월드컵 이번에 브라질에서 열리죠.
예, 예, 예.
근데 공사가 덜 끝나가지고요.
아직도요?
예, 그 막바지 공사를 하느라고 애를 먹고 있고요.
어허, 이런, 예,
그래서 펠레 같은 선수는 브라질 왜 이렇게 월드컵 유치해놓고 늑장을 부리느냐고 컴플레인도 표현하고 그랬는데요.
어허, 이런, 예,
내가 볼 때는 펠레가 지금 바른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펠레 징크스라고 혹시 아세요?
아, 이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
예, 펠레가 우승국을 지명을 하면 그것을 비껴나가서 다른 나라가 우승을 한다는 징크스인데요.
음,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펠레는 계속해서 이제 우승국을 지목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아직 어느 나라로 발표를 한 것을 제가 못 들었습니다.
예, 선생님은 어느 나라가 우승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직은 제가 볼 때는 1위가 브라질, 2위가 영국, 3위가 한국이면 좋겠죠.
역시, 예. 아주 좋죠, 그러면.
예, 그런데 16강 정도는 올라가지 않겠는가.
예.
아, 좀 그런 거예요.
아, 좀 8강까지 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좀, 예, 예, 예.
기성용 선수, 손흥민 선수, 이청용 선수 기대가 됩니다.
음, 예, 젊은 선수.
근데 이청용 선수는요, 중학교 졸업하고 축구를 했거든요.
예, 예,
주변에서 엄청 말렸어요. 야, 너 대학은 가야 되지 않느냐 하는데 소신이 있어가지고 축구로 승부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지금 영국에 가서 잘하고 있죠.
어, <laughs> 예, 음. 어린 선수가 선견지명이 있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소신도 있고 배짱도 있고.
어느덧 이 어린 선수들이 성장해서 이제는 우리 국가대표의 주축으로 자라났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번 팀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약점 중에 하나는요, 나이 지긋한 선수가 한 2명 정도만 있어도 괜찮은데, 네.
예, 예. 아, 리더십. 예,
그래야 옛날 우리가 2002년 한일 월드컵 할 때 최진철 선수 같은 또 홍명보 선수 같은 이 고참들이 있어가지고 경기 강약을 좀 조절해 줘야 되는데 그게 좀 의문이 있어요.
예. 아, 리베로. 예, 예, 예. 그렇죠. 혈기는 왕성하지만 아직 경험이 없기 때문에 미숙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네. 미숙할 수가 있고요.
이런 말씀이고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영국 팀의 주장에 가까운 웨인 루니, 네, 제라드 같은 선수들과 또 경기를 해본 우리나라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음, 아, 슈퍼스타죠. 예, 예, 예,
첫 경기가 러시아하고 있지만 러시아의 패스워크만 잘 차단을 하고 우리가 이 전력을 다해서 뛰고 찬스가 왔을 때 상대방한테 양보하지 말고 자기가 책임있게 또 슛을 자주 할 수 있는 그러한 슛력을 보인다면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도 아니라고 봐요.
예, 예, 예. 음흠, 음흠. 예, 예. 이번 브라질 월드컵에서 그 가장 그 슈퍼스타로는 어느 선수가 부각이 될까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꼽힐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역시, 예. 메시는 어떤가요?
메시도 괜찮죠.
예, 예,
근데 이제 메시는 슛할 찬스를 잘 잡고요.
예.
골키퍼가 뛰는 반대 방향으로 슛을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서 반대 방향, 역모션이죠.
뛰는 반대방, 역모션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뭐, 예.
근데 호날두 같은 경우는 힘으로 또 그걸 골키퍼의 몸동작을 제쳐버려요. 그 정도로 파워가 좋은데요.
아, 힘으로 압도를 해버리는군요.
네, 그래서 가끔 그리스 뭐 여성하고
예. 음, 연문설,
연문설도 나고 그러는데요.
득남설도 있었죠?
<laughs> 예. 근데 아버지예요.
예.
아들이 있어요.
아, 예, 예.
그 아들이 있어서 아들이 상당히 잘 크고 멋있다고 하는데 호날두가 어렸을 때요, 굉장히 가난하게 살았고 포르투갈에서 그 섬에서 축구공이 없어가지고요, 깡통을 차고 다니거나 돌멩이가 있으면 돌멩이를 차고 다녔는데 돌멩이 자체도 패스를 안 해주더래요.
음, 아들도, 예, 예, 음, 예. 아, 예. <laughs> 이런, 예.
왜냐하면 고독했기 때문에 돌멩이라도 벗이 되면 좋겠다 해가지고 돌멩이를 차고 다녔는데 그게 나중에 이제 공을 차고 다니는 축구 선수가 된 거죠.
아하, 음, 아, 어린 시절에, 예, 아픈 기억.
그래가지고 예, 어린 시절에 벌써 이제 그 고생했던 기억 이런 것 때문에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요.
예. 음,
박지성 선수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영국팀에서 동료로서 같이 일했죠.
동료였죠? 예, 예, 예.
그때도 그렇게 세계 1등에 등극하면서도 다른 선수들이 다 그 잠자러 가는데요.
아,
호날두하고 박지성만 남아가지고 박지성이 연습을 마치는 거 보고 호날두는 몇 분 더 하다가 들어간답니다.
어허, 예,
연습을 내었죠.
예.
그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말이죠.
아, 좋네요.
그 성공 뒤에는 플러스 알파 조금이라도 더 늦게까지 연습을 하고 돌아가는, 개인 연습을 하고 가는 호날두의 그 모습, 이게 프로 정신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음, 예. 정신. 아, 세계 최고의 soccer player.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사커 플레이어에다가 그 정신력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음, 예, 음.
연애할 때는 하더라도 공 찰 때만큼은 더 연습을 하겠다.
공과사를 명확히 구분하고, 예,
네, 박지성 선수가 또 하나 가지고 있는 습성이 있는데요.
예,
월드컵에 나가서도 그런 습성을 보인 적이 있는데 프랑스한테 골을 하나 넣었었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최근에. 그 박지성 선수는 양말을 신는데 축구화를 신기 전에 양말을 신는데 끝까지 올려서 신고 또 신발도 이렇게 잘 매짓는가를 보고 충분히 준비 운동을 하고 경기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호날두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개인 연습을 하는 선수로서 기량을 다 발휘하는 거죠.
음, 음, 예, 음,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 웨인 루니가 그랬어요.
예,
박지성 선수는 찌는 knows the soccer games, 축구 경기를 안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
예, 음, 아, 서로,
네, 축구 흐름을 아는 선수가 아시아에서 온 선수 중에 유일한 선수가 박지성이다.
음, 에이스가 에이스를 알아본 거죠.
뭐 그렇게. 네, 근데 박지성 선수가 그렇게 크는 데는요, 또 선배 선수들의 어떤 수훈이 있어요.
예, 예,
공이 있어요.
조력,
예, 그분이 누군가 하니 여러분들이 아시는 차범근 선수죠.
음, 아, 우리나라 축구의 슈퍼스타죠.
차범근 선수 슈퍼스타죠.
예, 예,
옛날에 5분 경기 남겨놓고 3골을 넣었어요.
아이고, 예,
아시아컵에서. 그리고 바로 이제 분데스리가로 갔는데 그때는 누가 도와줄 사람도 없었어요. 독일에 가서.
예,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경기를 했는데 98골을 넣었죠.
대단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차범근 선수가 말이죠.
예, 예,
그러면서 돈을 벌었지 않습니까?
많이 벌었죠.
돈을 고생고생하면서 벌어왔는데 그걸 혼자 다 썼느냐?
음, 예,
그게 아니고요.
예,
각 지역의 초등학교 학생들 중에서 축구 꿈나무, 축구 선수가 될 만한 애들을 표창을 했어요. 표창장을 박지성이 집에서 내가 봤거든요.
예, 예,
화면을 통해서. 근데 맨 밑에 차범근이 있고 박지성 선수의 모습이 있고 이 학생은 축구를 잘함으로 앞으로 이 분야에서 뭐 성장하겠음 해가지고 뭐 격려한다 이런 취지로 장학금 증서가 있어요.
음, 아, 그렇죠.
표창장이 되겠죠.
예,
이천수도 그 상을 받았고요.
오, 아하,
송종국도 받았고 그래가지고 박지성 선수뿐만이 아니고 후배들이 잘하는 과정에서 차범근이 역할을 해준 거죠.
예. 후학양성, 큰 역할을 했네요.
큰 역할을 한 거죠.
축구계의 스승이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경기를 볼 때는 항상 그런 생각을 연관해 가면서 듣고 보고 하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봐요.
예, 예. 음, 음, 중요하죠. 예. 축구 얘기까지 나눴습니다. 오늘 지금 예정된 시간이 한 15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뭐, 핫 이슈라고 그러면은 지금 어떤 그 총리 인선 문제가 지금 여론에 많이 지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뭐, 박근혜 정부 들어서면서 인수위원장 시절부터 해가지고, 예, 뭐, 몇몇 분이 인선이 됐다가 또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좌절되거나 낙마되신 경우도 있고, 아무튼 뭐, 우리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인사청문회라는 국회에서 아주 좋은 제도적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조금 더 좀 섬세하고 좀 뭐랄까 좀 디테일하게 좀 보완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궁금한 게 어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총리의 조건이라는 게 있다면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총리의 조건은 이 규정이나 법률이 만들어져 있으면 자신부터 그것을 잘 지키는 태도가 총리의 조건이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공과 사를 분명하게 구분해 가지고 처신할 수 있는 것.
음, 네.
1달러라도 자기가 순수한 노동을 해가지고 벌지 않은 돈은 탐내지 않는 정신 또한 필요하겠고요.
아,
그래야 이 소위 말해서 부정에 연루된 공무원들의 모범을 세우면서 이끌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음, 예. 기강도, 예.
기강도 세워갈 수 있고. 근데 황희정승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당대의 명정승이었죠, 조선조에.
예. 네, 황희정승이 밤늦게까지 대궐에서 이제 영의정, 좌의정과 모여서 이제 같이 양반 사회의 문제라든지 사회 개혁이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참 국사를 논하다 보니까 어두워졌어요.
예. 음, 음, 예.
밥상이 왔는데 보니까 밥그릇이 자기 집에서 먹던 그릇이에요. 그래서 물어봤답니다.
아하, 예.
이거 어디서 차려왔느냐?
음,
그러니까 황희정승 집에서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물러라.
음, 음,
왜 규정에 법률에 늦게까지 관료들이 일할 때는, 대궐에서 일할 때는 이러이러한 예산이 배정이 돼가지고 이렇게 이런 장소에서 반찬과 밥을 해가지고 제공을 해야 되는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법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걸 지키지 않았느냐.
음, 예. 음, 네. 음, 음,
우리가 그것을 지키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우리 집에 쌀이나 반찬이 달아져서가 아니고 어떻게 백성들에게 규정과 법률을 지키게 하겠느냐 해서 다시 물르고 그 규정대로 일정한 장소에서 밥을 해가지고 저녁에 이제 식사를 하고 국사를 봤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음,
황희정승 시절에 백성들이 편안했고 국가가 안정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음, 음,
그렇게 본다면 이번 총리 임명도요, 좀 헌신적이면서 대통령을 잘 보완하시면서 장관들을 잘 통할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봐요.
예. 음, 음, 리더십이.
네, 리더십을 가지고. 그리고 장관들 중에서 예컨대 농림수산부 장관이 절대 농지를 훼손한 사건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가는 업무 태도를 보면 자기 방으로 불러야죠, 조용히.
예, 예, 예,
그리고 왜 당신께서는 그렇게 하시는가?
음, 음,
응? 장관이면 법률 지켜야 되지 않겠는가? 농지에 관한, 절대 농지에 관한 법률을 지켜서 가능하면 그런 데는 건축 허가를 내주지 말아야 되고, 그래서 농지를 지킴으로 해서 식량 위기에 대처할 수 있을 텐데 하고 아이디어를 제공해 줌으로써 포용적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잘난 척하는 리더십이 아니고 겸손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어시스트형 리더가 이번 총리로서는 가장 적합하지 않겠는가.
예, 음, 그렇죠. 음, 음, 예,
박지성 선수가 경기를 할 때
예.
슛을 치러 들어오는 자기 편에게 가장 적절하게 어시스트를 해주지 않습니까?
그게, 예, 최고의 장점이죠.
도와주는 것이죠. 네, 그 어시스트를 잘해가지고 대통령이나 다른 장관들이 업적을 내서 국가가 발전하는데, 우리가 3만 불 시대로 가는데 기여할 수 있다면, 또 가치를 지향하면서 일할 수 있다면 생명 존중, 인간 존중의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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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을 한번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이번에, 예, 예. 음. 그 민주당 쪽에, 새정치민주연합 쪽에서는 뭐 혹시 좀 적합한 후보가, 예, 예,
아, 있죠. 공적으로도 그렇고 사적으로도 그렇고,
예, 예,
야당에도 인물들이 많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렇게 청렴하게 리더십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정치를 해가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여당에서도 찾으시지만 야당에서도 찾아가지고 독일처럼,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기민당, 3인당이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그렇죠. 예, 예,
기민당 같은 경우가 집권을 하더라도 3인당 쪽에 노동 전문가가, 일자리 전문가가 아주 자질을 발휘하고 있다.
예, 예, 예,
그렇다면 기민당 쪽에서 3인당 쪽의 의원이라고 할지라도 정치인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픽업을 해가지고 장관의 임명을 해가지고 독일의 발전을 기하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이번에 그 지방선거, 육사 지방선거 경기도지사 당선자인 남경필 후보도 그런, 이제 조지사도 이제 되셨으니까, 그래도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
뭐, 이렇게 상대 파티에, 예, 저기에서 인재라도 우리가 정책적으로 필요하면 인재든 정책이든 수용을 하겠다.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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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책연대를 하시겠다는 건데요. 저는 긍정적으로 봐요.
예, 그럼요.
이 정책연대를 맨 처음 우리 정치사에서 꺼내신 분이 이제 노무현 대통령인데요.
아, 예,
2005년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서독의 정치를, 유럽의 정치를 잘 모르는 정치인들이 많았습니다.
음,
그런데 나중에 연원을 찾아가 보니까 이미 서독에서는 하고 있던 정치 행태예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벤치마킹을 위해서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면 야당에서도 좋은 리더들은 또 장관으로 입각을 시켜가지고 말이죠.
예,
훈련도 시킬 필요가 있어요.
예, 음,
그래서 훌륭한 정치인을 이렇게 배출하는 것은 국가 발전에서 핵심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분이 여기 아주 가까이 계신데요.
예,
정의화 국회의장입니다.
예, 예, 예,
이분은 제가 듣기로만 해도, 직접 듣기로만 해도 두 번이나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리가 있는 말씀이구나.
아, 음, 그렇죠.
왜냐하면 정책을 잘 결정해야만이 순이익도 많이 올리고 국부가 튼튼해지고 그리고 국민들이 편안하게 사는데 기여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럼요. 지금은 소모적인 당쟁이나 분쟁을 통해서 국력을 분열시키는 것보다는 어떻게든지 에너지를 결집해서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그런 국정 운영을 좀 원만하게 좀 타협하면서 이렇게 대화로 풀어가야 될 시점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대화로 풀어가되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다. 이건 우리가 대통령 중심제이기 때문에 헌법 정신하고 딱 일치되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당연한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정치하시는 분들이 꼭 생각해야 되는 게 하나는
예,
결국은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이 중요하다.
예.
그 인권을 존중하면서 우리가 정치를 해야 되겠다는 굳은 결심과 실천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이렇게 또 노력을 해줬을 때 국민들은 정치 지도자들의 감사의 마음을 느낄 것이고, 역사는 또 좋은 기록을 남기면서 또 후세에게 그 미담을 전할 것이고, 그러면서 국민은 발전되고 국가는 발전되고 국민은 또 행복해지고, 이런 선순환이 계속 유지가, 예, 예.
그렇습니다. 가재 잡고 도랑치기를 해야 되죠.
언제쯤 그런 시기가 올 수 있을까요?
아마 노력하면 곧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예, 예. 아, 참, 우리 정치도 그렇고, 또 축구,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 문화, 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서로 상생과 협력을 통한 시너지를 만들어서 모두가 같이 조금이라도 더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길 많이 바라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청와대 비서진 지금 개편이 있었죠.
네,
이채로운 것이 지금 조윤선 전 현 여성부 장관이,
네, 여성부 장관이 이번에 정무수석이 됐죠.
예, 예. 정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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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특징 있는 인사로 보이는데요.
예.
원래 이제 이분이 18대 국회의원도 하셨고 장관을 하셨기 때문에 자질이 충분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변수는 이런 것 때문에도 그렇게 결정이 가지 않았는가 생각되는데요. 박영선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가 이번에 여성으로서 처음 당선됐는데요.
원내대표? 네. 예, 예.
원래 이제 야당 당수를 한 경우는 우리나라 역사상 굉장히 드문 일이죠.
음,
1965년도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박순천 여사, 한복 입고 많이 이렇게 대중 앞에 나타났는데요.
예. 여성 정치인이요?
박순천 여사가 5선이었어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이후로 최초의 여성 리더가 이제 정치권에 탄생하신 분이 박영선 의원입니다. 근데 박영선 의원하고는 제가 이제 MBC 리포트 프로그램 할 때부터 고용 문제, 일자리 문제를 가지고 이제 취재도 하고 제가 인터뷰도 하고 있었는데요.
예.
굉장히 보는 시야가 넓으세요.
음,
그리고 자기 표현력이 분명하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 강한 원칙주의자, strong
아, 그렇죠. 예.
principlism, 이걸 가지고 있어요.
예. 아, 이게 또 기자 출신이라서 그런지 빈틈없고 야무지고 꼼꼼합니다.
네, 단어 하나도 생각해서 선택하는 그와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조윤선 수석, 예.
네, 조윤선 장관에서 이제 수석이 됐는데 박영선 대표하고는 얘기를 잘해갈 것으로 봐요.
예. 아,
왜냐하면 여성끼리 모이면 또 이야기하는 시간은 굉장히 길지만 공감대가 쉽게 또 형성될 수 있고 사심 없이 뭔가 화해갈 수 있는 그런 것이 더 강할 수가 있습니다.
공감대가, 예. 음, 예. 지금의 어떤 좀 대결 국면의 전국 상황을 뭐 좀 동반적인 협력 관계로 이렇게 좀 이끌 수 있는, 예, 그런 역할이 이제 결국은 조윤선, 예, 수석, 예,
그렇습니다. 네, 조윤선 수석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예, 예,
그 전에는 뭐 홍보수석을 하셨던 분들의 경우도 여성이었고요.
예,
사회교육수석을 하셨던 분들도 여성이었는데 정무수석은 최초거든요.
아, 예,
어떻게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음,
미국에서 이렇게 정치를 하는 정치 지도자들의 행태를 분석해 보면요.
예,
대통령이 그러니까 상대당의 야당의 이 원내 총무하고도 많이 만나거든요.
그렇겠죠.
상원 의원하고도 많이 만나고요. 그러니까 당파에 관계없이 만나서 국사를 풀어가니까요.
예, 예,
굉장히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예, 예,
한국은 어떻게 된 일인지 대립적인 어떤 경향으로 많이 국민들에게 인식이 됐습니다.
음, 예,
근데 이것도 이제 국가 개조를 한다는 측면에서, 국가 개혁을 한다는 측면에서 좀 대화를 대통령께서 야당 의원들하고도 보다 더 여당 의원뿐만이 아니고 많이 해갈 수 있는 그러한 찬스들을 많이 만나는 것도 필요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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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또 아무 보직이 없이 이렇게 살아가는 일반인들도 좀 다양하게 만나서 국사에 대해서 컨설팅을 들어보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음, 예, 예, 음,
왜냐하면 정치라고 하는 것은 상식에 근거하기 때문에요.
음,
그 상식적으로 많이 풍부한 사람들을 만나면 좋은 아이디어를 또 얻을 수가 있죠.
예, 음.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얻을 수도 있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뭐 신임 정무수석으로 발탁된 조윤선 수석의 최선을 다하는 모습, 예, 예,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아마 잘하실 것으로 봐요. 그분이 워낙 긍정적으로 보이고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예, 예, 예,
즐거움을 주는 정치를 좀 많이 보이시기 바랍니다.
예, 그 대통령께서 각별히 신임을 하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여성부 장관 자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고의 보직만 지금 좀 이렇게 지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